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아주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사활 문제 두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되는 것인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여기 있는 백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되는 것일까요? 가장 먼저 여러분, 여기서 어떠한 수가 떠오르십니까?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가 떠오르시죠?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백이 여기를 때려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떠한 수가 있죠? 이렇게 치중을 가야 되는데 여길 때려요. 그럼 지금처럼 두어서 어떻습니까? 이곳은 마치 흑이 백을 잡은 것처럼 보이시죠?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겠습니까? 자, 여기서 이곳을 먹었을 때 다시 이쪽으로 왔을 때 이걸 때리질 않아요. 그럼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을 연결하는 수를 여러분들이 깜빡하시기 아주 쉬워요. 자, 그러면 흑은 어쩔 수 없죠. 여기 있는 백 두 점 먹어야 되는데요. 먹여치기를 하는 순간 이곳을 때리면 여기가 공배가 하나 비어져 있기 때문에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가 없어서 지금처럼 진행이 되는데 어떻습니까? 백이 살아버려. 이곳은 흑이 아쉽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덜컥 여기서 단수 치는 수 될 것 같았지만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어떠한 수가 정답이 되는 걸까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가 정답이 돼요. 자, 그러면 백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여기 있는 흑, 아니 백 넉 점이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여기 때려내야 되거든요. 자, 여기서 흑이 중요하죠. 지금 요렇게 단수 쳤다가는 백이 지금처럼 누워 패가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도 여기서 아주 재미난 수를 하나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급소에 치중 가면서 백돌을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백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처럼 여기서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두 번째 문제도 저와 함께 풀어보실까요? 자, 이번 문제에 여러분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이 장면에서 여러분 제일 먼저 실전이라면 아마도 이곳에서 이렇게 연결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러면 백도 흑 한 점을 먹겠죠. 그럼 여기 있는 백돌을 더 이상 흑이 잡을 수 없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을 잡는 그러한 멋진 수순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지금 이 장면에서 어떠한 수가 정답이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하나 끊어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이곳을 때려낼 수가 없죠. 환격으로 잡히니까. 그래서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단수를 이렇게 치면서 흑 한 점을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흑은 가만히 나갑니다. 가만히 나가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백이 이곳을 연결했다가는 지금처럼 단수를 치고 먹으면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여기 있는 돌을 연결할 수가 없죠. 모두 잡혔습니다. 그래서 흑이 백을 잡아 성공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조금 까다롭게 두는 수순이 있죠. 바로 어떤 수입니까? 이곳을 때려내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잘 두셔야 됩니다. 정말 깜빡하기 쉬운 수가 여기서 단수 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럼 지금처럼 두어서 패가 되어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백을 잡는 그런 멋진 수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그 정답 수순 어디가 되냐고요? 가만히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연결하면 단수 쳐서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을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지금처럼 백이 이곳을 밀고 들어오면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결국엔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어서 백을 모두 잡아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